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atent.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차종은 BMW 5 시리즈 8세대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잠깐 이제 전시장에서 제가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시승까지 하고요. 외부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모델은 이제 523D에 48V mild hybrid가 들어가 있는 디젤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모델은 530i msp M 스포츠가 들어가 있는 네, 요 모델입니다. 일단은 가장 주력 모델은 520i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돼요. 왜냐면 아무래도 6천만 원대 후반대나 7천대 초반대에 포진되어 있는 가격 때문에 아마 가장 보편적으로 192마력짜리 엔진을 가장 많이 구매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모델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기본 모델 E xDrive가 들어가 있는 530 같은 경우에는 258마력에 40.8kg 포스미터의 토크를 내고 있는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요 MSP 모델 같은 경우에는 8,800만 원대에 포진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어떤 점이 차이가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외관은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렸던 523D MSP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530 모델이라는 거, 가솔린 엔진 베이스로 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도드라지게 되어 있는 요 M 범퍼하고 요렇게 에어 인테이크라던가 요런 부분이 좀 도드라지게 되어 있고요. 이전 차하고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을 좀 찾는다고 한다 그러면 이 kidney 그릴이 지금 active shutter grille로 되어 있거든요. 지난번에 제가 전시장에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때는 이 active shutter grille이 완전히 닫혀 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이제 뚫려 있지가 않고 완전히 막혀 있는 상태였는데, 아마 플랩 자체가 안쪽으로 들어갔다 열렸다 하는 방식으로 플랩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지금 이쪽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막혀 있는 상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을 뭐 시동을 건다거나 공기의 흡입량이 좀 필요할 때는 에어 인테이크를 약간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를 지금 구멍을 열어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이제 차량을 좀 시승을 하고 왔기 때문에 방열 때문에 지금 요 active shutter grille이 지금 작동을 한 상태고요. 가운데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BMW 그릴하고 유사하게 생겼는데 패턴은 동일한데 이쪽에 이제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DAS라던가 이런 기능이 가운데 부분에 들어가 있다는 게 좀 특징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릴이 전체적으로 이전 세대를 거치면서 세대를 계속 거쳐오면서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아마 5 시리즈는 요 정도 부분에서 아마 멈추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약간 독특한 부분을 찾았어요. 보통 이제 제가 이제 523D를 소개를 해드릴 때 하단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머플러가 없어가지고 아마 530i라던가 이런 모델에는 뭐 트윈 머플러라던가 아니면은 뭐 2구짜리 한쪽으로 나와 있는 머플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530i 가솔린 모델도 보시는 것처럼 하단 쪽에 머플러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마 그냥 시크릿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아마 바깥쪽으로 밑에 쪽으로 빠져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디젤하고 비교했을 때 예전에는 디젤은 머플러를 좀 감추는 타입이었고 가솔린은 머플러 팁을 좀 드러내는 그런 타입이었는데, 지금은 사실은 요 엠블럼만 제외한다고 한다 그러면 530이냐 523D냐 디젤이냐 가솔린이냐 하는 거를 외관상에서 딱 구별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이번 5 시리즈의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보통은 엠블럼이 530이라고 썼거나 523이라고 썼을 때 같은 크기의 레터를 하고 있었는데 5 시리즈를 좀 상당히 좀 많이 강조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5 시리즈가 8세대 모델까지 거쳐 올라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헤리티지를 좀 찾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엠블럼 자체도 5 시리즈를 좀 두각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5자를 좀 크게 했고요. 폰트 자체를 뒤에 붙는 엔진의 그런 크기를 나타내는 뭐 토크감이라던가 이런 걸 나타내는 뭐 leveling 같은 경우에는 5 시리즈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디자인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독특한 디자인 부분이 한 부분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되네요.
자, 5 시리즈의 실내 디자인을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그 LED가 들어와 있으니까, 예, 크리스탈 LED가 좀 들어와 있으니까 5 시리즈를 타고 있지만 7 시리즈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이런 부분은 확실히 네, 좀 옵션을 좀 선택할 수 있다 그러면 선택하는 게 좀 낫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뒷공간 같은 경우에도 주먹이 한 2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예, 제가 여기 이거 뭔지 잘 모르겠다고 네, 댓글에다가 좀 말씀을 드렸더니 요거 이제 액세서리 부분으로 해서 옷걸이 같은 거를 이렇게 장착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옛날에는 여기다 장착했던 것 같은데 여기다 액세서리 파트를 좀 연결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적극적으로 좀 많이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요즘에 뭐 이런 액세서리라는 게 네, 있으면 상당히 좀 편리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좀 좋은 것 같고, 뒤에는 색감이 약간 지금 회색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선사텍 가죽으로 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뒷판 부분은요. 앞에 닿는 부분은 주름이 좀 가요. 그래서 요거는 네, 메리노 가죽이라던가 이런 걸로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보통 검정색으로 이제 미국 차들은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이제 색감을 좀 맞춰줬기 때문에 시트 색상하고의 일치감이 좀 있다는 거, 요것도 좀 특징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사이드에도 이렇게 쉴드가 좀 있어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수동이긴 하지만 네, sunshield가 있기 때문에 예, 여기도 쪽창 같은 경우에도 오페라 쪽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 뒤에 뭐 자녀분이 있으시다 그러면 이 부분 이렇게 채용하셔가지고 요거 적극적으로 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만카돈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알루미늄으로 잘 세공이 되어 있거든요. 저도 제 차도 하만카돈인데 이 베이스 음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하만카돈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좀 좋아하거든요. 저는 어떻게 좀 타다 보니까 예전에 미니 탔던 2.5 모델 탈 때도 그 모델도 하만카돈이 장착이 되어 있었고, 지금 타는 것도 하만카돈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하만카돈에 대한 상당히 좀 호감이라던가 신뢰성을 좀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마 530 요 MSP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 오디오를 한번 들어보시면 웬만한 그런 일반적인 오디오하고는 좀 많이 차이가 있다, 이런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지난번에 이제 적극적으로 보여드리진 못했는데 확실히 이제 523D 타보고 530을 타보니까 이 루프가 네, 그 문루프 형식으로 바뀌었다는 게 좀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1열, 2열 부분에 있는 이제 썬루프 방식으로 많이 되어 있었는데 천장 부분을 이렇게 유리 방식으로 좀 해놨고, 좀 독특한 거는 sunshade가 보통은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방식이잖아요. 일반적인 자동차가요. 근데 이 차는 앞에서부터 뒤로 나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실 뭐 chauffeur driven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앞좌석은 햇빛을 못 받아도 뒷좌석은 햇빛을 받게 하겠다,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마 뒤에 타신 분들한테는 훨씬 더 좋은 느낌을 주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유리가 엄청 커요. 천장 부분 전체가 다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뭐 하늘 정말 좋잖아요. 네, 약간 해가 좀 많이 떠 있어서 덥긴 한데 이렇게 가을 같은 경우에 구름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앉아있는 위치에서 눈만 살짝 들어보게 되면은 요렇게 하늘이 좀 보이니까 꼭 썬루프가 안 열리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기어 부분을 진짜 오늘도 차를 끌고 나오면서 좀 헷갈려서 직원분한테 여쭤봤어요. 근데 여기 이제 파킹이 들어가 있는데 바로 밑에 P 버튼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로 인식을 해갖고 아마 사이드 마크는 사이드 마크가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P는 요 사이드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잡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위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기어 노브를 위로 홀드하고 있거나 아래로 홀드하고 있으면 이렇게 되는 방식으로 인지를 했는데, 요 사이드 브레이크를 그냥 눌러주시면 파킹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shift by wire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타트 버튼을 그냥 누르셔도 시동이 꺼지긴 하는데, 그냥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사이드하고 연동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뭐 이렇게 네, 지금 내비게이션이라던가 이런 거 조정할 수 있는, 확대라던가 할 수 있는 조그 다이얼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iDrive 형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이제 터치로 해서 뭐 누르셔도 되긴 하는데 터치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메뉴는 터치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조그 다이얼을 그냥 누르셔도 이렇게 일반적인 걸로 찾으실 수는 있거든요.
원하시는 목적지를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래서 뭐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무선 충전하는 게 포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 두 개 다 뭐 조수석에 타신 분들도 같이 이용하실 수 있고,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mrest가 좀 깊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수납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예, 이쪽에 이제 그 아웃잭이라던가 이런 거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뭐 높이가 상당히 좋아요. 팔걸이 하는데 진짜 armrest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M휠로 되어 있고 D컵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좀 고급지게 되어 있고요. 확실히 주행을 해보니까 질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두께감이라던가 이런 것도 상당히 좀 잘 돼 있어서 여러분이 쓰시는데 크게 부족함은 없을 것 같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이런 부분이 이제 플라스틱 형식으로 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좀 독특한 게 여기 이런 데 이제 구멍이 좀 뚫려 있거든요. 제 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좀 구멍이 뚫려 있다는 게 조금 <laughs> 독특한 방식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전체적으로 상당히 가죽 재질이라던가 이런 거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여기 홈 부분도 적절하게 잘 되어 있고요. 메뉴도 이쪽에 LED가 들어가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요 ADAS 관련된 기능도 쉽게 누르실 수 있거든요. 모드 변경을 하셔가지고 쉽게 하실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처음 사용하는데도 몇 번 눌러보니까 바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휠 같은 거 속도 조절이라던가 이런 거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여기는 이제 다이얼 휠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보시면은 네, 이렇게 휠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휠을 돌리거나 이렇게 하면은 네, 이렇게 조정하실 수 있고, 이쪽으로 밀어가지고 메뉴 같은 것도 찾으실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다기능 스티어링 휠은 이쪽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DAS 관련된 건 이쪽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도 뭐 오늘 차를 그냥 인수하셔도 따로 뭐 설명서를 보지 않으셔도 쉽게 하실 수 있게끔 아주 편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M 모델인데 머플러나 이런 게 좀 밖에 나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머플러가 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아마 전동화 모델하고 같이 개발을 해서 그렇게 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요. 약간 아쉬운 게 조금 남아있긴 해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옵션이라던가 이런 게 상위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530 모델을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옵션을 채용을 좀 많이 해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마 5 시리즈, 네, 5 시리즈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좀 많이 느끼실 수 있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아마 고성능 버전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제 생각에는 아마 M 관련된 거 더 고성능 뭐 340i라던가 이런 것처럼 540이라던가 550이라던가 이렇게 좀 고성능 엔진이 들어가 있는 엔진이 라인업이 뭐 또 채워진다 그러면 그런 차량을 좀 구매하셔야지만 더 고성능 엔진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520도 마찬가지고 530도 마찬가지고 아무래도 4기통이라고 하는 기통수의 제한이 좀 있다 보니까 아마 만족스러움은 그렇게 주행 성능에서 풀로 만족스럽지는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감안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